사쿠라 성공했다. 혁규형이랑 롤도 하고.
촬영하는데 가면 메이크업 해주시는 줄 알고 로션도 안 바르고 갔는데 메이크업 안 해주셔서 <laughs> 그래서 아니 그래도 프로게이머로 나가는 건데 예쁘게 나오면 좋잖아요. 사실 뭐 제 팬분들이 많이 보시는 유튜브면은 아무 상관없거든요. 근데 프로게이머로 나가는데 프로게이머들에 대한 안 좋은 <laughs> 인식이 생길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머리는 감고 갔죠. 아니 머리 안 감고 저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촬영 사쿠라님이랑 촬영하는데 머리를 안 감고 가겠습니까? 그쵸. 르세라핌 노래를 <laughs> 자주 틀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었습니다. 원래도 자주 듣긴 했는데 그거 찍고 나서 더 열심히 들었습니다. 말 나온 김에 한 번 더.
르세라핌 멤버랑 같이 촬영하신다고 했는데 팀원들 반응이 어땠나요?
다 부러워했죠. 호수가 그 김채원님인가 그분 좋아하시더라고. 좋아하시더라고? 좋아하더라고? 좋아하더라고가 맞겠죠? 선미님이요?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 <laughs> 말하면 안 되는 건가? 몰라요. 못 들은 걸로 하세요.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가서 글씨 쓸 일이 있어가지고 글씨를 쓰는데 사쿠라님이 일본 사람이시잖아요. 저보다 글씨를 너무 <laughs> 잘 써가지고 좀 창피했어요. <laughs> 내가 외국인이었나? 이러고 <laughs> 글씨 연습 좀 하라고요. 글씨 쓸 일이 진짜 없어요. 그냥 사인할 때 빼고는 저는 글씨 1년에 한 사인할 때랑 계약서에 사인할 때랑 그때 말고는 글씨 쓸 일이 없는데.